당신이 유의태인가?
그러하오만.
창녕에 계시는 모친께서 풍으로 쓰러지셨네. 속히 나를 따라 떠날 차비라 하게.
송구하오만 소인은 갈 수가 없소이다.
이분은 우상대감댁의 큰 자제분이시오. 감히 어느 한전이라고 못 간다고 말을 하는 게요.
물러나 있거라.
병사에 소인이 꼭 보살펴야 할 중한 병자들이 여럿 있소이다. 대신 문하에 있는 의원을 보내겠소이다. 허준이는 지금 당장 떠날 채비를 하거라.
아니 될 말일세. 아버님께서 당신을 꼭 데려오라고 당부하시어 내 직접 여기까지 왔거늘.
믿어볼 만한 아이외다.
다른 사람은 필요 없다지 않는가?
제가 구원하는 아이입니다. 믿어보십시오.
이보시오, 유의원.
대신 위중한 병자를 살핀 후 수삼일 안에 내 직접 가리다. 예진 네가 가지가 허준이를 돕도록 하거라.
스승님, 저는...
됐다. 네 정성과 재주면 충분히 병자를 돌볼 수 있을 것이니 어서 가거라.
뭐하는가? 어서 채비하지 않고.
삼정승은 조선시대에서 최고행정기관 의정부의 재상인 정일품 세정승 좌의정, 영의정, 우의정을 일컫는다. 우의정은 우상이라고도 한다.